할머니 기사님 원력으로.
이전 기념, 새해 기념 해가지고 이벤트 진행한다 하셔가지고 저 불러주셨는데 또 그거 한번 이제 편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음,
네.
음, 네네네. 음, 안녕하세요. 강릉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강릉 용궁당 방울도령입니다. 어, 이번에 강릉 용궁당 방울도령이 어, 따뜻한 새해 첫 출발, 어, 용의 해죠. 어, 이천이십사 년 용의 해, 어, 무료 점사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일반인 분들은 무료 점사는 받지 않고 있고요. 어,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말 못할 사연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나, 어, 그동안 누구한테 말도 못했던, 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어, 간절하신 분들 한해서 사연을 받고자 합니다. 음, 방울도령이 작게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무료 신, 신점, 음, 무료 점사 이벤트를, 어, 진행하오니까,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또한 뭐 신병으로 고통받으신 분들, 아니면 빙의, 어, 갑자기 나도 모르게 어떠한 뭐 형체가 보인다거나, 어, 그런 나쁜 꿈을 꾼다거나, 아니면 뭐 가정사 그런 분들, 음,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 요번에, 어, 무료 점사 이벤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소나 연락처 신청 접수는 예, 밑에 자막으로 깔릴 거니까, 어, 접수해 주시면 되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